이예선 장로님께서는 토요일마다 부산시청에서 출발해서 문재인과 이재명의 구속을 촉구하는 카퍼레이드 주도하고 계십니다. 그 다음에 또 한 분 모시지 않을 수 없습니다. 아참, 우리 이예선 장로님 선친께서 6.25 때 인민군에 의해서 이렇게 목숨을 잃으셨습니다. 한 번 더 격려의 박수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우리 태극기 하면은 딱 떠오르는 게 있죠. 그래서 태극기를 들고 자주 독립을 외쳤던 3.1 정신을 현대에 이렇게 선양하고자 3.1 정신문화 선양의 이금희 총재님 오셨네요. 여기 다.